안녕하세요, 에리스.
알겠습니다.
자, 저희가 오늘은 여기 용인에서 이 층 침대가 있거든요. 거기에다가 집을 만들어 놓고 의진이가 삼십 분 버티기 챌린지를 할 겁니다.
이 층에서.
네, 그렇죠. 그렇다면 바로 실행하러 가보겠습니다.
아, 진짜 이거 몇 년 차? 아, 얘가 몇 년이 됐냐면 육 년인가 칠 년인가 돼가지고 진짜.
네가 그때 이 층 침대 버리려고 <laughs>
아! 조용히 있어라.
예, 여러분 이 층 침대 썰은 제가 나중에 청주 와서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딱 반만하게 이걸 한 다음에
그, 야!
아이씨! <laughs>
아니, 아니 폰 떨어지면 어쩌려고 했어? 아니, 아니, 너 뭐하냐고? 어? 진짜.
아, 카메라 촬영! 촬영해야지! 아, 다시 다시 계속 계속 합시다.
어? 어? 어?
A few moments later.
베개 싸움이다! 에, 발을 쓴다니! 비겁하게. 계속하자.
그럽시다. 예, 저희는 툭하면 이러고 싸운답니다.
A few minutes later.
비켜봐.
아니, 건들지 말라고.
아, 비켜봐, 누나. 아, 촬영이나 해.
촬영하잖아!
아, 비키라고!
촬영하잖아!
조금만 오른쪽으로 갈 수 있어요? 어, 됐네. 야, 네가 그렇게 목마르면 물 공급이라고 말하면 된다. 의진스가 지금 들어갑니다.
네, 들어갑니다.
몇 분이에요, 지금?
어, 나올게요.
열한 시 십칠 분.
아, 열한 시 십칠 분입니다. 자.
들어가겠습니다. 도전! 아, 아, 덥다. 아, 좋다.
<laughs> 아, 덥다. 아, 좋다. 뭔데, 이거. 나의 전설의 빨대 등장이요!
물 공급!
<laughs> 빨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와우. 누나 비켜주시, 여기에서 찍어요.
아, 진짜 가지가지 하네.
아유, 맛있어.
맛있대.
어떻게 공급이 되고 있는 거죠?
빨대로 이어가지고 이렇게.
아하, 이렇게. 이렇게 팔대로.
아! 아, 스탑! 그만 먹어봐!
그러면은 의진이가 들고 있습니다.
아, 주황 색깔 부분이 네가 먹는 부분이야.
아하, 그렇군요.
웬 그게 더 뭉툭하게 얘는 뾰족하잖아. 그래서 틀릴 수도 있어.
의진이들은 빨대 물고 물을 공급해 드립니다.
아! 아! 물을 흘렸어요! 아! 수건! 수건! 내 침대란 말이야. 내 방에 있는. 아, 뒤에 수건 있잖아.
어.
아!
아, 진짜. 아, 이 와중에 얘는 무슨 물 먹는 하마도 아니고.
아, 이번 영상 너무 웃겨요, 여러분.
아, 용인 와서 웃긴 영상이 너무 많아.
<laughs>
영상만 해도 비하인, 영화 비하인드 영상이 있는데 진짜 놀라.
저희 추격전이라고 영화 찍었거든요?
아!
저희가 추격전이라고 영화를 찍었는데 그거 비하인드 영상 꼭 봐주세요. 진짜 겁나 웃겨요. 아시겠죠? 어, 이게 뭔 소리예요?
아, 그만!
잠시만.
얘가, 얘가 이, 이 빨대 불어가지고 거품 내고 있잖아. 자, 물 공급 중입니다. 물 먹어. 먹어, 먹어.
아, 왜 저러는 걸까요? 왜 바람만 계속 불까요? 계속 거품 나는데? 물 공급을 했으면 물을 드셔야죠.
야, 안 짜, 물? 물 안 짜? 짜! <laughs> 아, 그래? 하나도 안 짠데? 내가 일반 식도 가져왔는데 물 짜, 이거? 어, 어, 얼마나 짜? 많이 짜? 아, 내려가. 어쩔 수가 없어.
수돗물!
수돗물이야? 아, 내가 물 바꿔올게. 미안해. <laughs> 아, 수돗물인가 보다.
여러분, 여러분. 성이가 소금 났어요. 다시 물 공급 타임.
맛이 이상해!
왜? 정상적으로 했다고.
수돗물만 나는데?
<laughs> 아, 그래? 아, 나 그냥 일반 정수로 바꿔올게.
아니, 뭘 타셨길래 그래요?
아, 아닌데. 아무것도 안 짰는데. 아, 더 많이 넣어봤습니다. 네. 이제 의진아 괜찮을 거야.
와, 소금!
<laughs> 뭔 소리야!
물이야!
아, 뭐라는 거야!
물이야! 물, 물, 물!
물! 물! 물이라고! 아니, 다시 먹어봐. 얘가, 아, 의진아, 너무 생각하지 말고 한번 먹어봐. 얘가 생각하면 물 맛이 변질된다고 심리학 교수가 말했어.
기분 탓. 맞아, 맞아, 맞아. 기분 탓, 기분 탓.
하버드 대학교 교수님이. 한번 먹어봐, 다시. 먹어봐.
계속 바람만 불고 있어요.
아니, 일반 물인데 왜. 아니, 한번 먹어보란 게 심리학 교수가, 하버드대 심리학 교수가 그렇게 생각하면 그렇게 된다고. 알고 보니까 나 이상한 물을 가져왔더라고. 내가 먹다가 남은 그 한 달치 된 그 물을 가져와서 미안해.
왜 그랬니, 연성아?
알겠지? 아, 진짜 미안하다. 하고 먹, 할게, 줄게.
아, 왜 아무렇지도 않은데! 봐봐! 의진아, 봐봐! 고개 빼꼼 내밀고 내가 얼마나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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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지 보여줄게. 아무렇지도 않잖아! 소금물이라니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먹어봐! 어떡해. 언제? 진짜 의심병인가 봐. 소금 여기 있었네. 제가 소금을 넣었습니다. 왜 넣었는지 아세요? 여름에 소금물을 마시면 갈증이 해소가 잘 된다고 마, 소금을 많이 타진 않았어요. 한 사 그램 정도 탔는데 이렇게 <laughs> 조금 짠네요.
뭐 사기.
미안하다. 어, 어.
네, 이렇게 속였군요.
간식 공급할 거예요.
간식 줘.
어, 얘 비타민이어서 입에 물고 있으면 돼. 삼키면 배 아파. 알겠지?
뭔데?
오, 비타민이네요?
여기 어, 비타민 살짝 새콤달콤할 수도 있어. 여기.
먹어보세요.
먹어?
어, 어,
삼켜?
응, 아니, 그냥 씹고 있어.
아니. 그냥 말아 먹으면 돼요. 맛있죠?
어때? 맛있지?
말아 먹어?
응.
괜찮다.
그치? 내가 간식 너무 잘 고른 것 같아, 이거. 비타민인데 진짜 하루에 조금밖에 못 먹는데.
나도 줘봐.
맘마.
하나 더 달라고? 아, 진짜로? 몸에 안 좋은, 아, 많이 먹으면 몸에 안 좋으니까 이것만 먹어. 어? 안 먹어? 왜? 먹어. 아, 많이 먹으면 돼. 아주 많이 먹으면.
이거보다?
응. 얘까지는 먹어도 돼.
맛있나 보네요. 다행입니다.
의진아, 왜 그래? 삼키지 말고. 응. <laughs> 근데 왜 입에 거품이 있어?
발포 비타민! <laughs> 자, 죄송해요. 아, 근데 얘는 빨아, 빨아 먹으면 몸에 아무런 해가 없으니까, 거품 나는 거 빼고는 아무런 해가 없으니까 그냥 먹어도 돼. 삼키지는 말고. 근데 거품 나는 게 신기하지? <laughs>
의진아, 안 해보세요.
거품이 있어. 이제 진짜 간식. 안 떴, 안 떴어, 안 떴어. 진짜, 진짜 간식이야. 지금까지 장난쳐서 미안해서.
유통기한 지난 거 같네.
<laughs> 의심병이 생겼습니다! 자, 여기 뭐라고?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일일까지. 오케이? 지금은 이천이십사 년이니까 괜찮다, 이 말이야.
이천십오 년 아니에요? <laughs>
아, 천구백이십오 년이야? 아,
어.
얘 의심병 생겼어.
에이에스엠알.
맛있지? 그래. 다 생각이 있어서 그런 거야. 장난친 다음에 내가 이제 주려고 그런 거지. 다 생각이 있어. 아! 진짜 제가 의진아 고개만 빼꼼 내밀어봐. 자, 의진이가 이 삼십 분 챌린지 성공하면 이 좋아요 포스트잇을 절반을 주겠습니다. 좋아요 포스트잇 절반을 주겠습니다. 아, 근데 아까 잠깐 나와가지고 플러스 오 분을 할 거여서 열두 시 이 분까지 할 겁니다. 근데 보너스로 더 일찍 시작했으니까 열두 시까지. 의진아, 니는 지금 저번에 준다는 천 원을 벌었어. 이렇게 열고 하면 천 원을 다시 가져가고, 아니면 꼭 닫고 계속하는 거. 어떤 거 할래? 어. 닫고 천 원을 주겠습니다.
제 지갑에서 꺼내지 말, 마시죠.
자, 여기 잠깐 쉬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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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천 원. 아, 저, 아, 제가, 나 다른 데에서 잘했잖아. 다, 아, 영어 찍을 때, 아, 내가 영어 찍을 때 좀 많이 줬잖아.
내가 니, 내 지갑에 손대지 말랬지?
아, 제발. 아, 제발 이거 한 개.
아니, 내 지갑은
자, 천 원 배달되었습니다.
에이씨.
하고, 뽕. 가는 걸로.
왜, 맘대로 손을 대냐고.
천 원인데, 줄걸 말걸. 주기, 나는 주기가 싫어.
내 돈이니까. 어, 받고 싶어? 받고 싶니 이거? 하지만 니는 물, 물 폭포를 한번 맞아야 돼. 오케이? 아, 왜 그래? 의진아, 이상한 사람 같아.
잔악괴, 잔악괴. 자본주의가 낳은 괴물. 수건을 가져오셨나요?
물도 여기 아까 챙겨놓은 거 있고, 물 폭포 백 밀리리터.
아.
아주 소량입니다. 그쵸? 백 밀리리터는? 백 리터 아닙니다. <laughs> 아, 진짜 일곱, 여덟 살 자나키입니다.
잔악괴.
진짜 백 밀리리터입니다. 그쵸?
물폭포가 기다리고 이
하나, 둘! <laughs> 아, 아, 안 돼. 아, 괜찮아, 괜찮아. 자. 어, 아, 천 원 젖어도 되니까 천 원 줄게.
아.
어, 이게 왜 물폭포야? 의진이 고생했으니까 조금 더 줘야지.
야! 내 지갑 손대 저기다!
아, 이거 내 거! 의진이 힘들었으니까 주려고 그러지. 자, 좋아요 메모지까지. 자, 이거 두 개를 주겠습니다. 어, 괜찮아? 자, 이렇게 시간을 끄는, 끄, 끄는 건가요? 괜찮겠죠? 자, 이거, 이거. 좋지? 천 원 더 어딨어?
여기 봤는데?
어디? 좀 이따 치울 때 줄 거고요.
내 제 돈이니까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아, 아, 아. 의진이 울겠어! 아, 내 돈도 똑같이 썼잖아. 자, 다시 누우시면 됩니다. 자, 의진아, 물폭탄 있지? 그거를 좋아요? 다른 거, 키링이나 그런 걸 하나를 주고, 이제, 그 다음에 천 원을 줄 건데, 물폭탄을 두 배를 받아야 돼. 어떻습니까? 싫어?
아, 알겠어. <laughs> 잔악괴, 잔악괴.
뭐 정도 어느 정도
불쌍해서 이 정도밖에 안 받아갔거든? 하나, 둘 하면 뿌릴 거야. 알겠지? 하나.
세수는 안 했네요.
세수했어, 의진이. 괜찮아? 자, 몇 분입니까?
네, 지금은 오십구 분입니다. 근데 의진이한테 이번에 물폭탄 맞는 대신 뭐 주기로 한 거죠?
천 원과 다른 키링. 키링 말고 야구공 하나 가져갈래? 키링 가져갈래?
야구공.
알겠어. 몸이가 뭐.
지금은 열두 시 정각입니다.
나오세요.
가지고 출구로 퇴장해. 그리고 얘 가요. 지금.
또 뭘 하시게요? 저희는 다음 콘텐츠를 위해 달려갑니까?
당연하죠.
그렇습니다. 그럼 엘리스 브이로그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그럼 겁나 웃기네요.
이거
아, 얘가 어떻게 된 거냐면 어제 갑- 제가 그냥 한번 친구가 해서 갑자기 하고 싶어져서 했더니만 막 엄마가 제 엄마가 어 그거 뭐야 하면서 유튜브에 찾아보는 거예요. 그런 다음 그랬더니만 원본 영상 장충동 왕족발 복구 장충동 왕족발 보쌈 이거 보세요 했거든. 에이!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진짜 그거 가지고 얘 이름 지금 유명한 거야. 와.